역모기지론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내 주택을 담보로 해가지고 내가 그 집에 살면서 죽을 때까지 연금을 받으면서 살고, 예. 그럼 그 나머지 가치는 어떻게 되느냐? 내가 만약에 그 집에서 살았는데 오억짜리 집인데 내가 받은 수령이 이억 오천이야. 이억 오천에 대해서는 유가족한테 돌려준다. 뭐 이런 얘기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기사부터 먼저 저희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들 보시면은 요거예요. 어, 월 백팔십만 원 받던 칠십 대 집값 두 배 뛰어 해지하면 궁금하긴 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아, 이게 팔고 싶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어, 구로에 사는 전용면적 백팔 제곱미터, 어휴, 크네요. 네, 사십 평대네요. 이모 씨는 집 때문에 골치가 아프다. 매달 백팔십만 원씩 연금을 받는 주택연금에 가입했는데 이천십육 년부터 한 오 년 받으신 거죠. 이 어르신은. 집값이 오르더니 지금 실거래가가 십이억 원이 넘었다. 오 년 전에 오억이었는데 아, 진짜 쌌다. 오 년 전에 이 점 사 배가 뛴 거예요. 예. 시세로 지금 가입한다면은 이백오십만 원 정도, 삼십팔 퍼센트를 넘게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자식들이 지금 집 팔아서 목돈으로 공기 좋은 곳에서 편하게 살라고 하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아들 말대로 주택연금 해지할지 아니면 유지하는 게 나을지 고민이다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아들이 이랬다는 기사를 보고 밑에 댓글 보니까 굉장히 부정적이라더라고요. 아들이 그 집 팔아가지고 목돈 지 한 달라고 그런다고 그러는데, 아예 반대로 생각해갖고 아들이 부모님이 좀 이렇게 시세 차익이 났을 때 투자를 잘 하시는 분인데, 아, 자기가 생각할 때 꼭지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예, 여러 가지 요 가치관들이 있는 거니까 그럴 수 있다고 하는 건데, 집값이 뛰니까 당연한 겁니다. 주택연금 해지는 증가합니다. 파는 사람들도 생길 거고요. 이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가 지금 이렇게 해진 건수, 예, 주택가격 올라가면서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까지 뭐 십일억대까지 올라가니까 해지 건수가 올해 벌써 유월, 이게 유월입니다. 올해 전체가 아니에요. 예, 올해 전체 벌써 자, 재작년 뭐 십팔 년, 십칠 년 다 넘어섰고 작년에 거의 뭐 칠 할까지 갔네요. 예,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근데 뭐 해지 비용이나 따져서 결정하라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한마디로 주택연금을 깰 때 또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이런 부분 때문에 아까 그 A씨 있잖아요. 오 년 반 동안 연금 받았고 뭐 여러 가지 수수료 하면은 일억 오천만 원가량을 뱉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십이억에 팔고 일억 오천만 원 내고 십억 오천이 남으니까 양도세 맞고 그럼 한 십억 남겠죠? 어, 십억 정도 남는 거에서 어, 나머지 어떻게 하면 어, 괜찮지 않냐 뭐 이런 계산도 당연히 나올 것 같은데, 해지하면 삼 년간 가입이 제한돼요. 예, 소득 공백기를 겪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 역시도 야 오억이나 올랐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우병탁이라는 이 선생님께서는, 팀장님께서는 어, 성급하게 해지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해지 비용, 또 주택 규모 줄여서 이사해야 되고 고령인 만큼 새 거주 환경에 적용하는 데는, 적응하는 데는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건데 그냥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주택용 모기지론은 공시지가 구억 원 미만 주택에 대해서 내 주택을 담보로 연금을 받으면서 노후를 보내는 겁니다. 연금액은 가입 시점에 나이가 많고 주택 가격이 비쌀수록, 뻔한 소리 적어놓은 거예요, 제가. 주택을 담보 시점보다 현재 가격 급등한 사람들은 고민이 커집니다. 아까 A씨처럼 말이죠. 실제 해지가 늘어났다는 통계 방금 전에 보셨을 거고요. 자, 해지 시의 해지 비용은 받은 연금 플러스 집값의 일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초기 보증료, 그리고 이자, 요 세 가지를 반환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가입이 제한된다. 조금 전에 보셨죠. 네, 그래서 조금 전에 그 A씨 같은 경우에는, 아, 보셨다시피, 어, 일억 오천만 원 정도, 어, 지금 오 년 반 정도 받으셨고 백팔십만 원씩 일억 오천 정도, 가입 당시는 오억 원 정도의 집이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거? 저는 <laughs> 해지할 것 같긴 한데 오해가 좀 있더라고요. 집값 오르는데 연금 액수는 그대로냐? 그건 아니래요. 가격 상승분에 대해서 추후 반영된다라고 하는데 이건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추후 반영이 즉시 즉시 되느냐 아니면 좀 늦게 되느냐. 기름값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기름값도 왜 더블유티아이 가격이 급등했다 그러면 다음날 막 올리는데 급락했다 그러면은 막 한 달 있다 내리잖아요. 찔끔. 그럼 왜 그렇게 돼? 그러면 미리 우린 사놨기 때문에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좀 비슷할 것 같아요. 예, 가격 상승분이 추후에 반영이 된다고 하는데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내 가격이 집값이 뭐 시세가 케이비 시세로 얼-, 얼마 올라갔다 그럼 즉시 즉시 꽂아줘야 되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연금 수령자 사망 시 모두 국가에 귀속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주택 처분한 뒤 연금액을 제한 나머지를 상속인들한테 돌려줘요. 예를 들어서 이분이 그냥 이분 말고 그냥 오억이라고 칠게요. 오억짜리 집을 내가 담보로 잡았는데 이억 오천에 대해서 내가 지금 연금을 받았고 그리고 배우자까지도 그렇게 됐고 모두 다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사망을 하게 돼서 이억 오천의 값어치가 남아있는 거예요. 집을 팔고 나서. 그럼 이억 오천을 가족들한테 돌려준대요. 집값은 종료 시점 기준으로 상승분까지 다 반영되는 구조라고 하니까 이 부분은 뭐 국가가 떼먹는다 이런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뭐 이거 당연히 소송 걸리니까 못하겠죠, 그렇게. 근데 이 부분은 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반대로 정산 시점에 집값이 하락해요. 그래갖고 내가 연금 수령액이 이억 오천 받았는데 집값이 이억이 된 거예요. 그러면 상속인에게는 청구되지 않는다라는 부분은, 어, 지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인데, 저는 근데 이거 보면서 어? 이거는 와 라고 하다가도 야 근데 이거 집값이 얼마인데 이거 연금을 구조상 어? 다 쓰고 갈 수 있겠어? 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아무튼 뭐 제도적으로는 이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거예요. 집값이 고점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해지 후에 주택 매도하고 차익 남겨갖고 평온한 곳에서 노후 보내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이때는 댓글 보니까 자녀들을 조심해라 <laughs> 이런 얘기가 있고, 아 씁쓸해 이런 거 보면. 그리고 현 시점에 가입하는 것도, 그러니까 집값이 지금 고점이라고 생각하면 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현 시점에 가입해서 집값 하락 걱정에 대한 스트레스 받지 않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아, 뭐 이후 집값에 관심 없이 그냥 현 상태를 유지하는, 그냥 지금 가입하신 분들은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가는 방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참 복잡한 것 같아요. 집값이 상승할 건지 하락할 건지의 전망에 따라서 나름의 전략들이, 이게 그리고 집 한 채 가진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잖아요. 최대한 평온하게 노후를 지내야 되는 방법을 모색해야 되는 끊임없는 우리의 성찰이고 고찰이기 때문에 그러한 판단들이 좀 필요한 또 머리 아픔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